안녕하십니까? 히브리서 8번째 시간, 말씀의 제목은 새 언약의 중보자 예수님, 새 언약의 중보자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히브리 8장 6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히브리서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으로서 구약의 제사제도에 얽매이지 않는 더 나은 제사장이 되신다는 사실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이 바울에게 왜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피를 가지고 언약을 이루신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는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예수님이 새 언약의 주인공이심을 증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어떻게 새 언약의 보증인이 되실 수 있는지, 그리고 새 언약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모든 명령에 순종하며 생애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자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 되셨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유대인들에게 매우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레위 지파 사람이 아니라 유다 지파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6장 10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느니라. 유다 지파의 예수님이 어떻게 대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까? 히브리 7장 11절 함께 읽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좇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바울은 만약에 구약 시대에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을 통해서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다면 굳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다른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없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제사 제도나 혹은 제사장을 통해서는 사람이 온전한 속죄를 얻거나 완전해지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구약의 모든 제도들은 후에 오실 메시아를 상징하고 나타내 보여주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옛 언약 하에 이룰 수 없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 새 언약의 참된 중보자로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새 언약이 필요하다는 사실이 구약 시대의 제사제도가 전혀 쓸모없는 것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레위 제사장의 성전 봉사나 의식들 그리고 제사 제도를 주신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백성들을 우상 숭배로부터 보호하고 앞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의 사역을 표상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제도들은 결국 예수님과 그분의 행하실 일, 곧 십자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오심으로 구약에 주어진 모든 언약들이 예수님 안에서 온전함을 이룰 수 있게 된 것이고 이것을 우리는 새 언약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옛 언약과 새 언약은 사실상 같은 언약입니다. 옛 언약이 무엇인가 부족해서 언약을 새롭게 한 것이 아닙니다. 옛 언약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만 옛 언약은 어디까지나 상징이었을 뿐 그것이 실체를 만나 성취되었다는 측면에서 새 언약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다면 구약 시대의 언약은 온전히 성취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구약이 한결같이 증거하고 예표하고 있었던 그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구약의 언약이 확정된 그 사건을 우리는 새 언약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연구를 통해서 새 언약에 대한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고 나아가서 새 언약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율법의 원칙과 일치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찬미하고 시작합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첫 번째, 새 언약의 특징을 살펴봅니다. 히브리 8장 10절 함께 읽습니다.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이 이것이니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사실 이 구절이 처음 언급된 것은 히브리서의 말씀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로 33절에도 화면을 보시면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새 언약이 신약 시대에 처음 주어진 것이 아니고 이 언약의 성취는 이미 구약 시대부터 약속되어 있었던 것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약은 무엇이 성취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까? 히브리 8장과 예레미야 31장을 비교해 놓고 보면 이렇습니다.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이 내 백성이 될 것이라. 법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억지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마음으로 기쁨으로 지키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누가 이 약속의 성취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까? 그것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 돌아가신 것임을 깨닫는 모든 사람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언약의 성취가 꼭 신약 시대에 와서야 이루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이미 구약 시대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도 이 언약의 성취를 경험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표상적인 제도와 의식들을 통해서 미래에 오실 그리스도를 깨달은 사람들은 새 언약의 힘 가운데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옛 언약이냐 새 언약이냐는 시대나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과 맺고 있는 관계, 즉 상태에 대한 개념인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은 새 언약 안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신약 시대인 오늘날에도 그분의 십자가의 은혜나 사랑, 그리고 용서의 기별을 깨닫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옛 언약 가운데 머물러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 언약의 특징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십자가에서 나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신 그분의 은혜를 확신하는 것입니다. 셋째로는 그분의 용서와 사랑에 감격해서 우리의 삶을 그분께 온전히 드리고 하나님과 이웃을 온전하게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 언약 가운데 들어온 사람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옛 언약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새 언약의 기쁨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새 언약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차고 흘러 넘치는 매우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충만한 것은 새 언약 하에서만 경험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참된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옛 언약 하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양이나 염소의 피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짐승의 피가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었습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제사 제도는 앞으로 있게 될 놀라운 사건, 즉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아무리 경건하게 양을 잡아도, 제사장들이 아무리 최선을 다해 성소에서 봉사를 해도 그것 때문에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 제도는 백성들의 시선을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기 위해 고안된 것입니다. 죄 용서를 위해 대신 돌아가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 주시는 하나의 표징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의 제사제도는 두 가지 점에서 온전하지 않았고 실패했습니다. 첫째는 성소에서 드려지는 피가 실제로 백성들의 죄를 사할 수 없었다는 점에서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기억해야 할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실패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점에서 구약의 성소 제도는 기대했던 진정한 유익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7장 18절과 19절 함께 읽습니다. 전의 계명이 연약하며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바울이 전의 계명이 연약하며 무익함으로 폐하였다는 말은 도덕법 10계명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성소와 관련된 제사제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소 제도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온전한 것이 아니었고 또 그 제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제사 제도에 얽매여 있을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다음과 같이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7장 21절과 22절입니다. 예수님은 다음과 같은 약속의 말씀을 따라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주께서 약속하셨으니 그 마음을 바꾸지 않으실 것이다. 너는 멜기세덱의 계열에 속한 영원한 제사장이다. 이렇게 하여 예수님은 더 좋은 계약의 보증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하고 싶었던 말은 이제 구약의 모든 불완전한 제사제도를 붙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사제도를 생명처럼 여기는 유대인들에게 바울의 이러한 권면은 분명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구약의 모든 불완전한 약속을 온전한 약속으로 성취시켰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인간을 구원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온전한 보증이 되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유대인들이 이 사실을 깨닫고 받아들일 수만 있었다면 그들의 삶이 얼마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풍요로울 것이었는가를 바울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바로 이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보증하신 그분의 약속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새 언약 속에 있는 더 좋은 언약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새 언약 안에 있는 약속의 본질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새 언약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심지어 그분의 생명을 나를 위해 주시겠다는 약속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럼 우리 편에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동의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고자 하실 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에 동의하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을 위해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필요한 모든 일들도 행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은 우리의 동의 없이는 진행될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관계를 바로 언약 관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처음 언약 관계에 들어갈 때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러한 관계가 잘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절로 8절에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24장 3절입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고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땅을 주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조건은 그들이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겠다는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랑에서가 아니고 두려움에서 그 고백을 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그 약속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히브리 10장 5절로 10절에는 이러한 동일한 약속을 사람으로 성취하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히브리 10장 7절만 함께 읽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보십시오. 나에 관해 율법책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내가 주의 뜻을 행하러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사신 생애가 무엇입니까? 그분의 삶의 전 권한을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동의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뜻대로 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본성이 십자가를 지고자 하는 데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그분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로 결심하셨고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셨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분은 언약을 성취하셨고 뿐만 아니라 그 동일한 방법으로 따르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보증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 언약 안에 더 좋은 약속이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든지 예수님과 같이 또한 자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고자 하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더 좋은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언약에 보증되시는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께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새 언약은 사랑과 용서의 완벽한 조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레미야 31장 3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에스겔 36장 26절과 27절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에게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에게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예레미야 31장과 에스겔 36장의 두 약속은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이 오직 신약 시대에만 성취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여러 번 살펴보았지만 옛 언약이냐 새 언약이냐 하는 것은 구약 시대이냐 신약 시대이냐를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느냐를 나타내 주는 말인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도 아브라함이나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은 새 언약 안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약의 사람들이 새 언약 가운데 살아갈 수 있었습니까? 혹은 신약 시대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라도 여전히 왜 옛 언약 가운데 거하며 약속의 성취를 이룰 수 없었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핵심되는 키워드는 사랑과 순종 혹은 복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율법에 대한 순종의 문제는 하나님에 대한 애정과 사랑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더 많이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순종하려면 이것은 너무나 힘든 것입니다. 율법의 모든 조항이 다 짐으로 느껴지고 구원은 받아야 하겠는데 너무 힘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기만 한다면 이 율법의 조항들은 즐겨 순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구약에서 주신 약속, 즉 하나님의 법을 우리 마음속에 두시겠다는 약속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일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도 제사제도를 통해서 그 약속을 미리 맛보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누구든지 십자가에서 베푸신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게 되는 사람들의 생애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권한을 주님께 드리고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도록 자신을 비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의 모든 율법이 돌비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는 놀라운 경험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이 약속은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용서와 사랑을 깨닫고 자신을 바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은혜의 약속, 새 언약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 예수님은 나에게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 새 언약은 더 좋은 보증이 되십니다. 새 언약 가운데서 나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바른 예배와 신앙으로 하늘을 약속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혹은 함께 예배 드리시는 분들과 함께 기도하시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